커피를 내립니다. 갓 볶은 콩은 진한 향을 풍깁니다. 드리퍼에 종이 필터를 놓고 잘 분쇄된 커피를 넣은 다음 뜨거운 물을 부어 잠깐 뜸을 들입니다. 커피가 저 혼자 부풀어 오릅니다. 무슨 음식이든 뜸을 들여야 오롯한 제맛을 냅니다. 음식만 그러할까요? 말이든 행동이든 잠깐의 뜸들임이 있어야 여유롭게 속속들이 잘 익습니다. 뜨거운 물을 조금씩 둥글게 원을 그려가며 붓습니다. 고운 입자가 미세한 소리를 내면서 거품이 입니다. 한 걸음씩 조심스럽게 누구에겐가 다가가고 싶었던 그때처럼 손이 떨립니다. 아니, 마음이 떨리는 게지. 투명한 유리 서버에 서서히 커피가 내려옵니다. 나를 위한 한 잔의 커피가 완성되는 시간입니다. 그래, 이 맛이야. 부드러운 꽃향기, 달콤한 신맛에 에티오피아 예가체프를 한 모금 음미합니다. 예고도 없이 외로움이란 것이 몸을 휙 감아올 때 커피를 마십니다. 적막을 즐기기 위해서입니다. 밀크커피 마니아였던 아버지가 본다면 시커먼 탕약이지 그게 무슨 커피냐고 한마디 하실지도 모릅니다. 약간의 결벽성에 사회 적응력마저 부족했던 아버지는 주변에 사람이 없었습니다. 영화관도 여행도 나홀로였습니다. 당신이 혼자서 하는 여러 가지 중에 최고의 호사는 단연 커피를 마시는 일이었습니다. 아버지만의 전용 커피 도구가 있었는데 간단한 인스턴트 커피를 만드는데도 깐깐한 규칙이 있어 손놀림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평생 남의 집에서는 밥 한 그릇 먹지 못하고 주머니에 돈이 두둑이 없으면 대문 밖에도 나서지 않았던 외통수 기질은 커피 타는 일에서도 그대로 드러나곤 했습니다. 외로움의 표출이었습니다. 정년퇴직을 하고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자 아버지의 커피 마시는 횟수도 늘어났습니다. 혼자 노는 일에 익숙한 아버지도 가끔은 지루해 하셨지만 커피를 마시는 시간만은 한없이 평안해 보였습니다. 향이나 맛을 음미하는 게 아니라 그 자체의 행복을 즐겼습니다. 그런 분께 몸에 좋은 차라며 녹차를 권한 적이 있습니다.
곤양 다솔사의 유명한 야생차였습니다. 스님께 배운 대로 물의 온도를 맞추고 우려내는 시간도 잘 지켜 아버지께 올렸더니 첫마디가 살면서 떫은 맛을 많이 봐서 그런지 이 차는 아니구나 딱 잘라 말씀하셨습니다. 떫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단맛은 물론 구수한 맛도 있다고 스님께 들은 말을 전했지만 차라리 쓴맛이 낫지 떫은 맛은 싫다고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는 왜 떫은 맛이 쓴맛보다 못한 건지 묻지 않았습니다. 익지 않은 풋감을 베어 물었던 날 종일 입안을 무겁게 눌렀던 떫디 떫은 맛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치명적인 결점은 남의 마음을 내 마음처럼 읽어버리는 것이었습니다. 때문에 사업은 실패를 하고 장맛비 내리는 유월, 우리 식구는 거리로 나서게 되었습니다. 몇 년을 남의 집 셋방을 전전하다 우여곡절 끝에 집을 장만하였습니다. 아담하고 마당이 예쁜 집이었지만 보름 만에 또 쫓겨났습니다. 아버지가 사기를 당한 것이었습니다. 그 사건은 아버지께 지독한 떫은 맛으로 남았습니다. 그런 뒤통수를 내리치는 일을 당할 때마다 아버지는 설탕이 듬뿍 든 커피를 연거푸 들이켰습니다. 나는 요즘 녹차 마시는 횟수가 줄고 있습니다. 녹차가 내 몸과 그다지 맞지 않다는 의사의 진단도 있었지만 수십 년을 마신 그 맛이 아직도 혀에 착 감기지 않는 탓일지도 모릅니다. 대신 아버지처럼 나홀로 커피를 마십니다. 쓴맛과 단맛이 묘하게 어울려 오래 여운이 남는 커피를 비개인 뒤 구름을 두른 문수산 정상을 바라보며 마시는 커피는 구름 과자를 녹여 먹는 바로 그 맛이 됩니다. 쓴맛은 누구에게나 익숙합니다. 대신 피해갈 수 없습니다. 실패의 쓴맛, 좌절이라 부르는 씁쓸한 맛, 그리고 고독과 허무의 쓴맛을 보지 않았다면 기쁨이나 환희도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맛은 삼킬 줄도 알고 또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버지 말씀대로 오뉴월 산살구 같은 떫은 맛은 오래 남습니다. 잊어버리고 싶은 기억까지도 새록새록 떠올리게 하는 떫은 맛은 나이가 들수록 무게감을 더합니다. 전에는 느끼지 못했는데 야생의 녹차에서 왜 떨떠름한 뒷맛이 나는지 알 수 없습니다. 나 또한 혼자 노는 일에 익숙합니다. 그래서일까 까다롭기로 소문난 커피에 빠져 하루에도 여러 잔 커피를 마십니다. 눈가 주름 속에 내려앉은 고단함이 깊어져 위로를 받기 위해서입니다. 늙어서 고족한 것은 죽음보다 세갑절 무겁다고 했습니다. 그 무거운 고족감을 달래는 데는 커피만한 것이 없습니다. 다솔사 스님은 세상의 진리가 녹차 맛에 다 들어있노라고 취재차 들른 나에게 힘주어 말했습니다. 속세관이 아닌 불법의 세계에 사는 구도자에겐 감미로운 꽃향기에 쓴맛의 커피는 절대 익숙해지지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질곡의 시대를 살아온 아버지에게 가슴을 살짝 내려앉게 하는 녹차는 답답한 맛임에 틀림없었습니다. 대신 설탕이 들어간 달달한 밀크커피는 혼자 노는 아버지를 위로하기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적막한 시간, 종이 필터를 걸러 나온 짙은 갈색의 유혹을 거부할 수가 없습니다. 한 모금 남은 커피를 천천히 아껴가며 마십니다. 에티오피아 예가체프가 주는 달콤한 신맛에 길들여지고 있습니다. 나이 들면서 쏠림 현상이 심해집니다. 호불호가 분명해지는가 싶더니 입맛도 변했습니다. 전에는 아주 싫었던 달콤함에 슬그머니 이끌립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마음이, 눈과 귀가 단맛에 끌려 한쪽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늙어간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